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도심의 편리함과 함께 전원의 여유로움도 누릴 수 있는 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상주시 함창읍에 위치한 이천이십삼 년에 준공된 삼익 리베리움이 바로 그곳입니다. 신축 오 층 건물로 총 십육 세대가 거주하는 이곳은 쾌적한 환경과 모던한 인테리어, 그리고 실속 있는 가격으로 주목받고 있는 매물입니다. 이 주택은 필로티 구조로 일 층은 주차장이며 주차 공간이 여유롭게 마련되어 있습니다. 또한 일 층 현관에는 도어락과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조망이 좋고 앞이 트여 있어 막힘없는 개방감을 제공하며 아침마다 기분 좋은 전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화이트 톤으로 마감된 실내는 밝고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. 전체적으로 넓고 효율적인 구조는 마치 도심의 아파트에 사는 듯 편리하면서도 전원의 여유로운 느낌을 잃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전용면적 이십오 평, 분양면적 삼십사 평형으로 준공된 이 빌라는 방 네 개와 욕실 두 개를 갖추고 있어 가족 단위 거주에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. 넓은 거실과 주방은 개방감이 돋보이며 안방과 거실 그리고 작은 방 이렇게 세 대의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사계절 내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안방과 주방에는 각각 베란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활용도를 높여줍니다. 이 집에 거주했던 분들이 남겨둔 심플한 디자인의 커튼도 포함되어 있어 세련된 인테리어를 그대로 유지하며 입주할 수 있습니다.
매매가는 이억 오천구백만 원으로 건축비와 주변 시세를 고려했을 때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판단됩니다. 전원의 여유로움을 누리면서도 아파트의 편리함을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이곳이 바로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보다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문의 가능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이 여러분의 새로운 보금자리가 되시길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욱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해 두시고 앞으로 좀 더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더욱 알찬 부동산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